일 더하기 루트 십칠이 정답이야. 자, 일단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에이씨의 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 여기가 중점이다 라는 사실로부터 여기를 에이에이 이렇게 두고요. 자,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여기 얘를 기준으로 해서 일과 a를 알아. 그래서 우리는 탄젠트 이 세타를 찾을 수가 있어. 일분의 일. 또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에이이기 때문에 또 직각을 기준으로 요만큼이 삼 세타야. 탄젠트 삼 세타를 찾을 수가 있어. 일분의 이에이. 됐어? 그럼 얘네들을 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게 탄젠트 삼 세타 마이너스 이 세타. 즉 탄젠트 세타의 값을 찾을 수가 있어. 덧셈 정리로부터. 일풀 탄탄 탄마탄. 그래서 일 더하기 삼 세타 곱하기 이 세타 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a. 그러면 일 더하기 이에이 제곱분의 a가 되겠지. 자, 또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 탄젠트 이 세타는 배각 공식에 의해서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이 탄젠트 세타랑 같아. 됐어? 그래서 탄젠트 이 세타 대신에 a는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, 탄젠트 세타가 지금 얘인 거잖아? 맞아? 이 식에다가 갖다 넣어. 근데 이대로 넣으면은 분수 형태가 너무 복잡하니까 분수에, 분모에 있는 식을 좌변 우변에 곱해. 그럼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 곱하기 탄젠트 이 세타는 이 탄젠트 세타랑 같고요. 이렇게 놓고 돼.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일 더하기 이에이 제곱분의 a의 전체의 제곱 곱하기 얘가 a는 이 곱하기 탄젠트 세타 일 더하기 이에이 제곱분의 a. 그럼 에이에이가 일단 약분이 돼. a는 영이 아니니까, 길이니까. 됐어? 그리고 얘의 제곱, 분모에 있는 얘의 제곱을 양쪽에 곱해. 됐니? 그러면 일 더하기 이에이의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은 얘 하나 약분 되겠지? 이에 일 더하기 이에이 제곱. 이해됐어? 얘의 제곱을 각각에 곱한다고. 됐지? 자, 그리고 전개하면 사에이의 네 제곱 더하기 사에이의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a 제곱은 이 더하기 사에이 제곱 되면서 얘, 얘 소거되고 넘기면 사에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 나와.
여기까지 됐지? 자, 근데 우리가 구할 거 에이씨의 제곱이거든? 에이씨의 제곱? 이게 에이씨란 말이야. 얘의 제곱이니까 뭐야? 사 에이 제곱 되는 거 맞아? 얘를 통해서 에이 제곱 찾아가지고 사만 곱해주면 돼. 이해했니? 그럼 여기서 근의 공식 사용해주면 에이 제곱은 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마이너스 사 에이씨. 그러면 팔분의 일 뿔마 루트 십칠이 되겠지. 근데 지금 양수죠? 에이 제곱이니까. 되니? 그럼 여기다가 네 배 해주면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십칠이다.